단편 중 붉은 산 부제가 어떤 의사의 숙이로 되어 있는 이 소설은 김동인 문학 중몇안 되는 리얼리즘 문학으로 알려져 있죠. 스토리는 간단합니다. 배경은 일제와 중국인 소작농으로 사는 조선인들만 사는 마을입니다. 스토리는 의사인 화자가 일화를 소개하는 형식이지만, 인생을 막장으로 살던 어느 불량배가 마지막에 개과천선하여 인간적 자존심, 애국심을 되찾으며 죽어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뻔한 울컥하는 감동을 유도하는 좀 값싼 개몽 소설 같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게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작가 김동인은 의도했을지 모르지만 여기엔 우리 민족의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 흐르는 정서와 감성, 취약한 대중성을 보여줍니다. 스토리 스포일은 다 했네요. 그래도 일단 들어보시죠. 붉은 산 김동인 그것은 내가 만주를 여행할 때일이었다. 만주의 풍속도 좀 살필 겸 아직도 문명의 세례를 받지 못한 그들 사이에 퍼져 있는 병들도 좀 조사할 겸 해서 1년의 기한을 작정해가지고 만주를 시시콜콜이 다 돌아온 적이 있었다. 그때, 땡땡촌이라 하는 조그만 촌에서 본 일을 여기에 적고자 한다. 땡땡촌은 조선 사람 소자기만 사는 한 20여 호 되는 작은 촌이었다. 사면을 둘러보아도 한 개의 산도 볼 수가 없는 광막한 만주의 벌판 가운데 놓여있는 이름도 없는 작은 촌이었다. 몽골 사람 신부름꾼 하나를 데리고 노새를 타고 만주의 고을고을마다 고울 돌아다니던 내가 그 땡땡촌에 이른때는 가을도 다 가고 어느덧 사나운 북극의 겨울이 만주를 찾아온 때였다. 만주의 어느 곳이든지 조선사람 없는 곳은 없지만 이러한 오지에서 한 동네가 모두 조선 사람 뿐으로 되어 있는 것을 만나니 반가웠다. 더구나 그 동네는 비록 모두가 중국인의 소작인이라, 소작인이라 하나, 사람들이 비교적 물량하고 정직하며, 장성한 이들은 그래도 모두 천자문 한 권쯤은 읽은 사람들이었다. 살풍경한 만주, 그가운데서 살풍경한 살림을 하는 중국인이며, 조선 사람의 동네를 늘근 1년이나 돌아다니다가, 비교적 평화스러운 이런 동리를 만나면 그것이 비록 외국인의 동리라 해도 반갑게 거든 하물며 우리 같은 동족의 동리이메랴. 나는 그 동리에서 한 10여일 이상을 일없이 매일 집집마다 방문하며 그들과 이야기로 나를 보내며 오래간만에 맛보는 평화적 기분을 향락하고 있었다. 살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정이코라는 인물을 본 것이 여기서이다. 이 코라는 인물의 고향이 어디인지는 땡땡촌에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 사투리로 보아서 경기 사투리인 듯하지만 빠른 말로 죄적거리는 때에는 영남 사투리가 보일 때도 있고 싸움이라도 할 때에는 서북 사투리가 보일 때도 있었다. 그런지라 사투리로서 그의 고향을 짐작할 수가 없었다. 쉬운 일본 말도 알고 한문 글자도 좀 알고 중국말은 물론 꽤 하고 쉬운 러시아 말도 할줄 아는 점 등등 이곳저곳 숱하게 주워 먹은 것은 짐작이 가지만 그의 경력을 똑똑해 하는 사람은 없었다. 그는 내가 여기 땡땡촌에 가기 1년 전쯤 빈손으로 이웃이라도 오듯 후더덕 땡땡촌에 나타났다 한다. 생김생김으로 보아서 얼굴이 주와 같고 날카로운 이빨이 있으며 눈에는 교활함과 독한 기운이 늘 나타나 있으며 바로강 코에는 콧돌이 바깥으로까지 보이도록 길게 났고 몸집은 작으나 민첩하게 되었고, 나이는 25에서 40까지 임의로 볼 수가 있으며, 그 몸이나 얼굴 생김이 어디로 보든 남에게 미움을 사고 근접지 못할 놈이라는 느낌을 갖게 한다. 그의 장기는 투전이 일수이며, 싸움 잘하고, 트집 잘 잡고, 칼부림 잘하고, 섹시들에게 덤벼들기 잘하는 것이라한다 생김생김이 벌써 남에게 미움을 사게 되었고, 게다가 하는 행동조차 변변치 못한 일만이라, 땡땡촌에서도 아무도 그를 대적하는 사람이 없었다. 사람들은 모두 그를 피하였다. 집이 없는 그였어, 뉴네 집에 잠이라도 자라가면 그집 주인은 두말 없이 다른 방으로 피하고 이부자리를 준비하여 주곤 했다. 그러면 그는 그 이튿날 해가 낮이 되도록 실컷 잔 뒤에 마치 제재 위에서 일어나듯 늦이 일어나서 조반을 청하여 먹고는 한마디 감사하단 말도 없이 나가버린다. 그리고 만약 누구든 그의 이 청구에 응하지 않으면 그는 그것을 트집으로 싸움을 시작하고 싸움을 하면 반드시 칼부림을 하였다. 동네의 처녀들이며 젊은 색시들은 이 코가 이 동네에 들어온 뒤로부터는 마음 놓고 다니지를 못하였다. 철없이 나갔다가 봉변을 당한 사람도 몇이 있었다. 삭. 이 별명은 누가 지었는지 모르지만 어느덧 땡땡촌에서는 이 코를 이 코라 부르지 않고 살기라 부르게 되었다. 살기 뉴네 집에서 무관나 김소방네 집에서 다른 몽별은 없었다나 요행이 없었다네. 그들은 아침에 깨면 서로 인사 대신으로 살개 거칠을 알아보곤 하였다. 살근 이 동네에는 커다란 암종이었다. 삭 때문에 아무리 농사에 사람이 부족한 때라도 젊고 든든한 몇 사람은 동네의 젊은 부녀를 지키기 위하여 동네 안에 머물러 있지 않을 수가 없었다. 삭 때문에 부녀와 아이들은 아무리 더운 여름 저녁이라도 길에 나서서 마음 놓고 바람을 쏘여 보지를 못하였다. 삭 때문에 동리에서는 달게 가리며 돼지우리를 지키기 위하여 밤을 새우지 않을 수가 없었다. 동리의 노인이며 젊은이들은 몇 번을 모여서 살굴 이 동리에서 내어쫓기를 의논하였다. 물론 합의는 되었다. 그러나 내어쫓는데 먼저 나설 사람이 없었다. 참, 지가 먼저 나서면 뒤는 내가 담당하마. 아 뒤는 걱정 말고 형님 먼저 말해보시오. 제각기 살게게 먼저 달려들기를 피하였다. 이래하여 동리에서는 합의는 되었으나, 살근 그냥태연히이 동리에 묵어 있게 되었다. 며느리들이조반이나지었나 손주놈들이 잠자리나 준비했나? 마치 그놈이의 모두가 자기 집안인 것같이 살근 마음대로 이집저집을 드나들었다. 땡땡촌에서는 사람이라도 죽으면 반드시 조상 대신으로, 에 살기나 죽지 않고 하는 한마디의 말을 잊지 않고 하였다. 누가 병이라도 나면 에 이놈의 병 사칸 테로 가거라! 고하였다 암종. 누구든 살글를 동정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없었다. 삭도 남의 동정이나 사랑은 벌써 단념한 사람이었다. 누가 자기에게 아무런 대접을 하든 탓하지 않았다. 보이는 데서 보이는 푸대접을 하면 그 트집으로 반드시 칼부림까지 하는 그였지만 뒤에서 아무런 말을 할지라도, 그리고 그것이 살기 귀에까지 갈지라도, 타나 탓하지 않았다. <laughs> 이 한마디는 그의 가장 커다란 처세 철학이었다. 흔히 곁동리 중국인들의 투전판에 가서 투전을 하였다. 때때로 두들겨 맞고 피투성이가 되어 돌아오는 일도 있었다. 그러나, 그 하소연을 하는 일은 없었다. 한다 할지라도 들을 사람도 없거니와, 아무리 무섭게 두들겨 맞은 뒤라도, 하루만 샘물의 상처를 씻고 쩔룩쩔룩한 뒤에는 또그 이튿날은 천연이 나타났다. 내가 땡땡촌을 떠나기 전날이었다. 송첨지라는 노인이 그의 소출을 나귀에 실어 가지고 중국인 지주가 있는 촌으로 갔다. 그러다 돌아올 때는 그는 송장이 되었다. 소출이 좋지 못하다고 두들겨 맞아서 부러져 꺾어진 송첨지는 나귀 등에 몸이 결박되어서 겨우 땡땡촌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놀란 친척들이 나귀에서 몸을 데릴때 절명되었다. 땡땡촌에서는 왁자하였다. 원수를 갚자. 명한인 목숨을 끄는 송첨지를 위하여 동리의 젊은이며 늙은이는 모두 흥분되었다. 제각기 이제라도 들고 일어설 듯하였다. 그러나 그뿐이었다. 누구도 납장을 서는 려 사람이 없었다. 만약 이때 누구도 납장을 서는 사람만 있었다면 그들은 곧 그 지주에게로 달려갔을지 모른다. 그러나 제가 앞장을 서겠노라고 나서는 사람은 없었다. 제각기 곁사람을 돌아보았다. 발을 굴렀다. 부르지졌다 학대받는 인종의 고통을 호소하며 울었다. 그러나 그뿐이었다. 남의 일로 지주에게 반항하여 제 밥자리까지 떼이기를 꺼림인지 어쩐지는 나로서는 모를 바로되 용감히 앞서 나간 사람은 없었다. 그 사람은 내 직업상 송첨지의 시체를 검사한 뒤에 돌아오는 길에 나는 삭스를 만났다. 키가 작은 삭스를 나는 내려다보았다. 삭스는 나를 쳐다보았다. 아련한 인생아. 인종의 거물이야. 가치 없는, 가치 없는 생명아. 밥벌이지야 기생충아. 나는 사기에게 말하였다. 송첨지가 죽은 줄 아오? 내 말에 아직껏 열를 쳐다보고 있던 살개 눈이 아래로 떨어졌다. 그리고 내가 발을 때리는 순간 얼핏 사개 얼굴에 나타난 비창한 표정을 나는 넘길 수가 없었다. 고향을 떠난 만리 밖에서 학대받는 인종의 가엾음을 생각하고 그 밤은 나도 잠을 못 이루었다. 그 억울함을 호소할 것도 못 가진 우리의 처지를 생각하고 나도 눈물을 금치 못하였다. 이튿날 아침이었다. 나를 깨우러 달려오는 사람의 소리에 나는 반사적으로 일어났다. 사기, 동구 밖에서 피투성이가 되어 죽어 있다는 것이었다. 나는 사기라는 말에 눈살을 찌푸렸다. 그러나 의사라는 직업상 곧 가방을 수습하여 가지고 살기 넘어진 데까지 달려갔다. 송천지의 장례 때문에 모였던 몇 사람은 내 뒤를 따라왔다. 나는 보았다. 살기 허리가 기억자로 뒤로 부러져서 밖구랑 위에 넘어져 있는 것을 나는 달려가 보았다. 아직 약간의 직기는 있었다. 이코! 이코! 그러나 그는 정신을 못 차렸다. 나는 응급수단을 하였다. 그의 사진은 무섭게 경련되었다. 이윽고 그가 눈을 떴다. 이코! 정신 드나? 그는 내 얼굴을 보았다. 끝이 없이 한참을 쳐다보았다. 그의 눈동자가 움직였다. 겨우 내 말을 알아들은 모양이다. 선생님, 저는 갔었습니다. 어디를? 그 놈, 지주놈의 집에. 뭐? 나는 눈물 나오려는 눈을 힘있게 닫았다. 그리고 덥석 그의 벌써 식어가는 손을 잡았다. 잠시 침묵이 계속되었다. 그의 사지에서는 무서운 경련이 끊임없이 일었다. 그것은 죽음의 경련이었다. 듣기 힘든 작은 그의 소리가 또 그의 집 입에서 나왔다. 선생님, 왜? 보고 싶어요. 전 보고 싶, 뭐? 그는 입을 움직였다. 그러나 말이 안 나왔다. 기운이 부족한 모양이었다. 잠시 뒤 그는 또다시 입을 움직였다. 무슨 소리가 그의 입에서 나왔다. 뭐, 보고 싶어요. 붉은 산이, 그리고 흰, 흰 옷이. 아, 죽음에 임하여 그는 고국과 동포가 생각난 것이었다. 나는 힘있게 감았던 눈을 고준넉이 떴다. 그때 살개 눈도 번쩍 띄었다. 그는 손을 들려 하였다. 그러나 이미 부러진 그의 손은 들리지 않았다. 그는 머리를, 머리를 돌이키려 하였다. 그러나 그 힘이 없었다. 그는 마지막 힘을 혀끝에 모아가지고 그는 다시 입을 열었다. 선, 선생님. 왜? 저, 저거. 저, 저거. 뭐? 저기, 붉은 산이 그리고 흰 옷이. 선생님, 저게 뭐예요? 나는 돌아보았다. 그러나 거기는 황막한 만주의 벌판이 전개되어 있을 뿐이다. "선생님, 창가 불러주세요. 마지막 소원, 창가를 해주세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여는, 머리를 끄덕이고 눈을 가봤다. 그리고 입을 열었다. 내 입에서는 창가가 흘러나왔다. 나는 고진혁이 불렀다. 동해물과 고진혁이 부르는 내 창가 소리에 뒤에 둘렀던 다른 사람이 입에서도 숭엄한 코러스는 울려나왔다. 방막한 겨울에 만주 볼 한편 구석에서는 박버러지 이코의 죽음을 조상하는 숭엄한 노래가 차차 크게 엄숙하게 울렸다. 그 가운데서 이코의 몸은 점점 식었다. 잘 들으셨나요? 마지막 설정이 좀 어거지 같습니다. 사실 어거지죠. 그런데 어거지 아닌 팩트를 좀 보시죠. 제목이 붉은 산입니다. 멋진 것 같지만 사실 붉은 산이 뭐죠? 나무 없는 민둥산입니다. 지금도 압록강, 두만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북한산들은 온통 북습니다. 소설의 주인공에게는 떠나온 고향의 정겨운 경치 같지만 민둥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온통 뗄감으로 베어버리고 한톨이라도 곡식을 심어먹으려고 화전밭 일구었지만 숲을 없애는 바람에 가뭄과 홍수에 취약해질 대로 취약해지고 토양은 황폐해질 대로 황폐해진 조선. 그 조선은 지금도 북한에 그대로 있습니다. 이게 고향이라면 좀 씁쓸하지 않을까요? 흰옷 입은 사람들은 모르겠습니다. 무명 옷, 배, 적삼의 가난도 고향이라면 아득히 추억으로 다가오긴 하겠죠. 그러나 이것보다 중요한 건 땡땡촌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삭, 정이코의 행패에 치를 떨면서 회의를 하고 말들은 했지만 그 누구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송첨지가 맞아 죽었을 때도 마찬가지죠. 원수를 갚자. 목청은 높았지만 역시 방구들 대장 아랫목 장수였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끌어가는 의사인 나는 섬뜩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누군가 앞장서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이 땡땡촌의 리더가 될 거라고요. 조금 이야기를 비틀어 볼까요. 정이코가 부상해서 회복되었다면 그래서 살아나 땡땡촌에 머물게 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과거의 그 불안당. 폐역질은다 잊혀지고 의사인 내말 맞다나 땡땡촌 촌장이 되지 않았을까요? 이게 이해가 되나요? 자기의 소시민적 이익 앞에 궁시렁거리면서 아닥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정익후가 촌장이 되었을 가능성은 100%입니다. 자기 앞가림이라는 핑계로 자기 집문 앞에 나서길 주저하는 사람들, 천자문이라도 있는 사람들, 올량하다고 평가받는 사람들이 그저 그렇게 고만고만하게 내 일에 바쁘다는 핑계로 사는 동안, 저 마을 한복판 광장은 삭들이 우글거리고 가끔 울컥하는 감동을 미끼로 주곤 동네를 차지해버리는 거죠. 그런 삭정익코가 착한 촌장이 될까요? 사람 고쳐서 쓸수 있다고 믿는 사람은 그렇게 믿으시겠지만 사람 쉽게 변하지 않죠. 묻지마지지 팬덤 정치, 개딸과 대깨문이라는 용어가 보통 명사처럼 되고 있는 대한민국. 공산주의도 아닌 세수방조의 기형적 독재체제가 75년 이상 내려오는 북한의 모습은 아마도 이 짧은 소설 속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